안녕하세요. 인큐티비 기상센터에서 전해드리는 오늘의 주행 날씨입니다. 오늘의 날씨 소식 전해주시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본격적인 설 연휴가 시작되면서 귀성길 오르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내일과 일요일에는 큰 추위 없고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월요일과 화요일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 많은 눈이 예상되는데요. 모레 예보된 적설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삼에서 팔 센티미터, 많게는 십 센티미터 이상의 많은 눈이 예상돼 이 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그 뒤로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화요일부터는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겠고요. 설날까지도 충청과 호남, 제주는 눈비가 더 이어지겠습니다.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면서 설 당일에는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육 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 지금 동해안 지역에는 비나 눈이 내리는 곳이 있고요. 강원 산지에는 대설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앞으로 산지에는 최대 십 센티미터 정도의 눈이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 영 도, 대전 영하 삼 도, 대구가 영하 일 도로 출발하겠고 한낮 기온은 서울 구 도, 대전과 전주 십 도, 대구도 십 도까지 올라 포근하겠습니다.
내일까지는 날씨가 비교적 무난하겠지만 월요일과 화요일에는 전국에 눈비가 내리겠습니다. 서해안에는 설 당일까지도 눈이 이어지겠고요. 눈과 함께 날씨도 다시 추워지겠습니다. 내린 눈비가 얼어붙어서 도로가 무척 미끄럽겠으니까요. 귀성길과 귀경길에는 교통 안전에 유의해 주셔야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안전운전, 양보운전, 배려운전, 방어운전 하시겠다면 구독으로 채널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